자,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오랜만에 아이알 했던, 최근에 이제 사 분기 실적 관련된 아이알을 했던 아, 이 부분으로 씨제이 프레시웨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존에 했던 사업 말고 이제 추가적인 그 이제 신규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음, 먹거리 쪽 관련된 종목을 하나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동사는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인 좀 생각이 있어서 아, 좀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사 분기 이 아이알을 이제 사 분기 실적을 내면서 동사가 아이알을 했고요. 그래서 이 경영 실적 관련된 부분을 보고 간단하게 이 어떤 사업에 대한 부분이 전망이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좀 움직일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먹거리 쪽 관련된 부분은 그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번 올해가 이십삼 년이 어떻게 보면 이제 코로나가 이십구 년분에 발발을 해서 마스크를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실내 마스크도 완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중국에 대한 부분도 코로나가 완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뭐 야외 활동이라든지 국내 쪽도 야외 활동이 조금씩 활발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코로나가 이제 마스크 해제에 대한 부분에 처음으로 맞는 여름이다 라고 볼 수 있어서 음, 상당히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그런 가운데서도 이제 뭐 중국에 대한 단기 비자에 대한 발급이 허용이 됐고, 아, 이 중국 버프까지 좀 받으면 이 먹거리 쪽 관련된 종목은 상당히 더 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어서 좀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동사는 중국 시장에 진출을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즉, 음, 그래서 식자재 유통 관련된 뭐 부분을 해봤기 때문에 물론 뭐 결과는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못했지만, 아, 결과적으로 중국에 대한 식자재 유통 관련된 사업 업종이 다시 올라간다라고 하면, 아, 이 중국에서 경험을 해봤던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으니 당연히 동사한테도 좀 매기가 몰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을 좀 보면요. 이제 경기 불황을 딛고 매출 영업이익이 이십이 년 작년 경영계획 초과 달성했다.
그래서 연매출 이조 칠천사백칠십칠억이고요. 영업이익 구백칠십팔억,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오백이십이억을 기록을 했다. 그래서 사 분기에는 이제 고객 중심 사업 진화가 활동을 해서 전년비의 매출이 상승세가 유지가 됐다. 그래서 플랫폼 관련된 컨텐츠를 통해서 이 푸드 사업도 전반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그럼 플랫폼 관련된 사업이 뭐냐? 맞춤형 솔루션이라고 해서요. 맞춤형 솔루션. 기존의 그 식자재 유통 관련된 업체들은 그냥 식자재만 유통하는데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았죠. 근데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한다라는 회사들 있죠. 그 회사에 대한 브랜드를 만들 수 있는 런칭에 대한 지원과, 그리고 예, 어떻게 이제 브랜드를 만들어서 이 기획을 해서 메뉴를 구성하는지에 대한 부분, 이걸 이제 전반적으로 다 플러스적인 흐름으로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외식 브랜드 컨셉 기획부터 메뉴 구성까지 마케팅을 상당히 지원해주는, 아, 그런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신규 이 프랜차이즈를 만드는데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준다, 맞춤형으로 솔루션을 가지, 가지고 간다 라는 부분을 볼 수 있어서 어떻게 보면 다른 프랜차이즈의 그냥 식자재를 유통하는 업체와는 좀 차별화되는, 그래서 윈윈이 되는 거죠. 결국 그런 프랜차이즈가 많아지면 동사가 관리를 하기 때문에 결국 관리에 대한 피해도 받고 식자재도 당연히 유통을 하고, 이제 그런 이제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 연결성이 좀 확대가 되고 있으니 결과적으로 좋은 효과를 보고 있다라고 뭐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성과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매출은 사 분기 기준으로 칠천백팔억, 전년 동기 대비 이제 십칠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은 백칠십사억, 어, 작년 대비했을 때 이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지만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이십칠억을 기록을 했다. 아, 미래 투자 비용에 대한 반영의 수익은 감소가 됐지만, 아, 연, 연으로 봤을 때는 뭐 초과 달성을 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진, <clears throat> 진화 모델이 명확화되고 온라인 플랫폼 접목을 통한 디지털 생태계 구축을 하고 있다. 그런 부분에서 투자를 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해드리는 그런 부분들을 잘 투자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월부터 진행을 해서요, 두 가지 컴퍼니와 이제 바벤동이라고 하는 shop-in-shop 매장을 런칭을 했고, 그리고 밀솔루션이라고 해서 모든 과정을 거친 식자재와 밀키트 등 메뉴형 식자재 공급도 이제 본격화하고 있다. 네, 그런 부분들의 매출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면 결국에는 이제 중장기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좀 가치 있는 투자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외식, 급식, 유통 삼천삼백십이억, 그리고 프레시원이 천이백억, 그리고 일 차 상품 도매 및 원료가 팔백십이억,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좀 빠졌고요. 근데 이제 금액이 큰, 매출단이 큰 쪽이 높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부분이 커지고, 커지, <clears throat> 커져, 커져서 뭐 도매 원료에 대한 부분, 줄어든 부분을 충분히 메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 식자재 유통 다양경로 사업 조직으로 세분화를 하겠다. 그래서 시너지가 효과가 발현이 돼서 안정적인 매출을 확보하겠다 라는 부분을 볼 수 있고, 고객 수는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단체 급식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게 좀 긍정적이고요. 어, 이제 고객 맞춤형 차별화 제한 컨텐츠 강화로 매출 하락을 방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산업계 오피스가 점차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병원 학교도 뭐 좀 줄긴 했지만 뭐 여전히 한 삼백 개 이상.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완화 정책이 정점을 치닫는 여름엔 더 많이 풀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저 컨벤션, 뭐 골프장이라든지 뭐 이런 쪽도 음, 상당히 좀 영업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영업이익률 자체는 뭐 나름 플랫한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올해 좀 기대를 해볼 수도 있다. 그래서 어, 취식 형태의 다변화의 시장 확장성을 위한 이동 편의식 상품 서비스를 강화한다. 그래서 스낵픽, 모닝해즈 등 새로운 옵션형 서비스 운영 모델을 하고 있다. 뭐 이런 부분도 눈여겨보시는 부분이고, 그리고 송림푸드와 제이팜스가 뭐 있는데 이 회사를 이제 두 개가 합쳐졌다. 그래서 에이치엠알, 그러니까 home meal replacement라고 이제 대체 <clears throat> 간편식이죠, 간편식. 그래서 외지, 외식 시장 회복에 따른 간편식에 대한 수요 감소도 매출 상승세 부진했으나 영업이익률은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 음, 그래서 송림푸드 제이팜스는 합병이 됐고요. 그리고 동사가 뭐 이렇게 되고 있는데, 동사가 결국에는 이 대형 프랜차이즈 쪽에도 이 계속 식자재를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대형 식자재 쪽에 관심이 있거나 아실만한 쪽은 지티에스 버거, 뭐 외국산 버거 같고요. 그리고 번 패티번, 여기는 이제 자체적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는 데 같은데, 어찌됐든 여기에 이제 노브랜드, 노브랜드는 이제 이마트 쪽 계열이죠. 어찌됐든 뭐 씨제이랑 좀 연결이 돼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플랭크버거 등등 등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굵직굵직한 이제 프랜차이즈 쪽 식자재 유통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이 밖에도 뭐 다양한 쪽에 대한 외식 사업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다 라는 게 좀 눈여겨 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예, 주가를 보시면 이제 단기적인 바닥은 어느 정도 확인이 됐다. 그래서 이 삼만 원 정도를 지난번 올해 일월에 터치를 하고 나서 이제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시면 이제 기관보다는 외국인에 대한 매수세가 상당히 좋다. 최근 들어 보면, 길게 보면 외국인들이 작년 시월부터 시작을 해서 올해 지금 이월까지 엄청나게 많이 매수를 했죠. 그래서 외국인 보유량이 작년 시월에 십사 퍼센트였는데 지금 십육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약 한 이 퍼센트 정도를 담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반면에 이제 기관들은 계속 매도를 했지만 실적이 이제 사 분기 때 괜찮았고 내년 일 분기에도 이런 흐름 추이라고 하면 뭐 괜찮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서 음식료 쪽, 식자재 쪽 관련된 쪽은 뭐 대장을 본다라고 하면 씨제이 프레시웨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현, 반면에 현대그린푸드나 뭐 이런 쪽은 좀 많이 못 올라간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신세계푸드 뭐 이런 쪽도 아직 뭐 빛을 못 받, 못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반면에 씨제이 프레시웨이는 나름 괜찮은 흐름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실적이 먼저 선반영이 돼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보고 있고, 여기를 트리거로 해서 신세계푸드나 뭐 현대그린푸드도 좀 방향을 우상향 쪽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길게 보면 뭐 사만 원까지는 뭐 무리 없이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인 고점인 사만 오천 원까지도 아, 올해는 한번 좀 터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십오 년의 고점이 구만 천 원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조금 뭐 어떠한 뭐 강력한 좀 모멘텀이 나와야 된다라고 좀 보고 있지만, 그게 아니다라고 해도 한 사, 오만 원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고요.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